안녕 모두들, 흑형입니다. 오늘은 게임 커뮤니티에서 가장 인기 있는 COX CY204에 대한 리뷰를 해드릴게요. 디자인과 기능으로 본다면 단연 최고입니다. 특히 부드러운 키 입력 및 독특한 기능에 관심이 있다면 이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싶을 것입니다. COX CY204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만족스러운 타이핑 경험을 위해 ABS 소재, 키캡과 한형 이중주입 키캡을 자랑합니다. 높이 조절 스탠드, 동시 입력, 무한 동시 입력, 미끄럼 방지 패드, 백라이트, 숫자, 키, 윈도우 키 잠금, 전체 키 잠금 등 다양한 추가 기능을 갖춘 이 키보드는 확실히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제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크림색과 파스텔톤 컬러의 조합으로 부드러우면서도 생기 넘치는 미학을 연출합니다. 화이트 백라이트는 전체적인 미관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탁탁거리는 소리를 제공하여 타이핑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게임을 하지 않더라도 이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장점, 설계. 디자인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디자인에 있어서 굉장히 COX CY204를 좋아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깔끔하게 정리된 디자인과 크림색과 파스텔 컬러의 사용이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노란색 축은 무음과 파란색 사이에 있는 사운드를 전달하여 너무 조용하지도 너무 시끄럽지도 않은 키보드의 대안을 만족시킵니다. 키보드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적인 터치로 먼지가 쌓이는 것을 방지하고 키보드를 깨끗한 상태로 유지합니다. 단점. 커버를 사용을 하면 괜찮지만 커버가 불편한 분들은 커버를 사용하지 않아서 흰색 키보드 보드는 먼지를 쉽게 눈에 띄게 만듭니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커버를 사용하거나 정기적으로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조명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빛이 키캡 위에서 나오므로 특히 상단과 하단에 구멍이 있는 키캡의 경우 조명이 고르지 않게 된다고 지적합니다. 결론적으로 COX CY204는 미학, 사운드, 느낌을 모두 전달하는 키보드입니다. 후회 안 하실 테니 걱정 말고 주문하세요. 이상 키보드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았는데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